안녕하십니까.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비도 많이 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가을이 오는 것 같이 약간 선선한 그런 느낌이 좀 있, 있지요. 예, 그래서 아, 오늘은 여러분들과 아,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냐 하면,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마라, 뭐 그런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laughs> 어, 진주를 돼지한테 던지지 마라가 무슨 속담인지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어, 그, 어, 속담에, 속담 속에 있는 그 진리가 무엇인지는 아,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왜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실생활에서 그것을 어떻게 적용하고 응용하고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마다 활용 가치는 상당히 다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러면 진주는 정말 귀한 어, 보석이죠. 제가 옛날에 중국에 학교에서 연수를 갔을 때 사람들이 어디에 관심을 가지냐 하면은, 그때만 해도 몇 년도냐 하면 구십오 년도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 가서 중국 뭐 물가가 굉장히 싸잖아요. 아, 그러니까 거기 가서 어, 진주도 사오고 그랬어요. 저도 이 진주를 그때 중국에서 사와서 제가 여기 와서 어, 세팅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뭐 사갖고 와도 이게 진짜 진주인지 조금 의심은 스러워도 어쨌든 뭐 다른 사람들 같이 사니까 아, 저도 사기도 했는데요. 음, 어, 뭐 중국은 싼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진주를 사는데, 사실 진주는 어, 굉장히 뭐 진주가 귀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진주를 돼지한테 던지는 사람은 사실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 귀한 진주를 아무것도 모르는 돼지한테 아, 왜 던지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말이 나왔습니다. 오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들 어, 생활하시다가 어, 가끔 속 많이 상하실 때도 있으시죠? 어, 어떨 때 속이 상합니까? 오늘 주제처럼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저 사람한테 내가 어, 던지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은 자기가 그렇게 귀한 것을 준 것을 잘 알지 못하고 어, 그것을 어, 쓰레기 취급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게 자기는 가장 귀하고 자기에게는 제일 중요한 것이라 어, 그 사람한테 주면 그 사람 저 고마워하고 어, 정말 감사할 줄 알았는데 아, 그것을 어, 그냥 먹어서 어, 똥으로 버리는 돼지처럼 귀중하게 안 여기고 오히려 그것을 준 상대방을 욕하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쓰는 속담이 진주를 돼지한테 던지지 마라. 정말 귀한 것을 던질 때는 어, 정말 던져야 될 것인지를 잘 관찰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우리 인생살이 열 길 어, 물속은 알아도 열 길 사람 마음은 모른다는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나의 가장 귀한 진주를 돼지한테 던질 때가 있습니다. 저는 참 이런 일이 있을까 싶기도 한데요. 제가 어, 겪은 상담 사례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상담을 하더라고요. 어떤 분이 미국에 가서 명품 세일하는 데를 갔대요. 근데 명품 세일하는 데를 가, 그, 그분이 얼마나 속상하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상담을 하겠습니까? 예, 명품 세일을 하는데 갔는데 그날따라 명품 세일을 어찌나 많이 하는지, 예, 거의 뭐 팔십 퍼센트 뭐 미국에도 세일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명품 세일을 하는 데를 갔는데요. 세일했어. 가방이 오십오만 원이더래요. 우리나라 돈으로 오십오만 원. 어, 그래서 그분이 평소 때 명품을 들고 다녔냐 하면은 그, 그런 명품하고는 거리가 멀고, 어, 전혀, 어, 그냥 검소하게 살았는데, 저, 미국 가서 아, 명품이란 이런 것이구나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세일할 때 오십오만 원을 지불하고 한번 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마침 그때 사위랑 같이 갔답니다, 여행을. 그래서 사위가 장모가 아, 그, 그 가방을 들고 좋아하니까 그 장모님 그, 그 가방을 제가 사드리지요 하고 이제 오십오만 원 지불하고 그 가방을 이제 자기 것으로 했다고 해요. 그런데 막상 그 가방을 사서 들어보니 너무 좋아서 자기 친정 어머니가 생각이 났답니다. 예, 그래서 음, 사위가 내 가방을 사줬으니까 나는 우리 어머니 거를, 우리 어머니도 명품이라고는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내가 하나 사줘야 되겠다, 사드려야 되겠다 해서 어, 또 똑같, 자기랑 똑같은 가방을 어, 어머니 걸 하나 샀어. 오십오만 원을 지불하고 하나 샀어. 그래서 이게 미국에서 샀는데 명품이다 하고 어머니를 드렸대요. 그랬더니 그래 어머니를 드렸는데 그 다음 명절에 어 이제 놀러 갔더니 어머니한테 갔더니 그 가방이 잘 들고 다니나 싶어서 보니까 그 가방이 어떻게 되느냐, 이상한 시커먼 만 원도 안 되는 지갑으로 바뀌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놀라서 이거 왜 이렇게 되느냐 물으니까 그분의 여동생이 뭐라 그러냐 하면, 엄마가 이 가방 이 장식 무겁고 무겁다 해서 내가 어 그거를 잘라서 가볍게 지갑처럼 만들어 드려, 만들었다. 그러면서 전혀 아무런 미안하다는 뭐 그 아무런 것도 없이 사준 사람이 뭐 엄청 무슨 싸구려 사준 것처럼 그렇게 하고 완전히 가방을 정말 시장에 파는 어, 만 원짜리도 안 되는 그런 작품을 만들어 놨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분 얼마나 속상하면 저한테 그런 상담을 하겠습니까? 큰 마음 먹고 오십오만 원 세일 팔십 퍼센트 세일해서 오십오만 원을 주고 그 가방을 미국에서 한국까지 들고 와가지고 드렸는데 그 심통 맞은 여동생이 그 가방을 가위로 잘라서 그렇게 만들어 놨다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어머니가 무겁다 하시면 그러면 어머니 그 언니가 어, 그 엄마 어머니 들으시라고 좋은 거 오랜만에 사, 사왔는데 가끔 들으시고, 그 가벼운 거는 자주 들, 들고 나가실 거는 제가 조그만 하나 사드릴게 하고 사드리면 되잖아요. 근데 무슨 심통입니까? 그거를 잘라갖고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평소 때 그 언니에 대한 complex나 그런 것이 항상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어, 너무 속상해 하는 거를 봤거든요. 그 이후에는 절대로 이제 명품이고 뭐고 이제 안 사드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밤낮 어머니한테 뭐 사드리면 아 이거 좋은 거 사가가지고 이거 뭐 안 좋은 것처럼 이야기하고 이간질을 하고 그래 하다 보니까 어머니가 사주고 어머니가 딸한테 화내는 것처럼 그렇게 하시니까 이제 그 이후로부터는 뭐 그런 걸 안 사드렸다는 거예요. 먹는 거 이외에는 그냥 안 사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오십오만짜리 명품을 가위로 쑥뚝쑥뚝 잘라가지고 그렇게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딱 오늘 주제와 들어맞는 그런 <laughs> 내용인 것 같아요. 사람은 희한한 사람 다 있습니다. 어, 질투가 나고 complex가 심하면 그렇게 해요. 또 어떤 분은 남편하고 싸워가지고 그냥 그 뭐 옛날에 그 뭐 있잖아요. 그 트롯 그 밍크 코트 뭐 이런 거 여자들 막 하고 싶어갖고 몇백만 원 주고 음, 사가, 샀는데 어, 남편하고 싸우니까 그 큰 돈 들여가지고 그 오랜만에 남편 사준 그 밍크 코트를 들고 나와가지고 가위로 <laughs> 잘랐다는 이야기도 들었거든요. 아니 밍크 코트가 무슨 죄 있고 그 명품 가방이 무슨 죄 있다고 가위로 그렇게 자르고 합니까? 저는 그런 상담을 어, 상담해 줄 때마다 저는 너무 화가 나요. 사람이 그럴 수도 있구나. 아, 사람이 complex나 질투라는 것이 그렇게 무섭게 작용을 하는구나. 왜 썩나면 그냥 그 사람 하는 행동에 대해서 왈가왈부 하는 거지 왜 물건을 그렇게 가위로 자르고 합니까? 그거 엄청 무서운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아, 이제 옛말에 그렇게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는 그 말이 왜 나왔는지 알 듯해요. 그래서 아, 우리가 뭐 효도한답시고 뭐 누구한테 잘한답시고 아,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 마음을 알아주, 그 마음을 알아주고 고마워하고 하면 계속해서 상대방에게 우리가 더 좋은 거 주고 싶은 것이 사람의 심리거든요. 어, 우리가 고마우면 아무리 요만한 거를 줘도 너무 고맙고, 아, 그 사람도 너무 힘들 텐데 나한테 이래 해주니까 너무 감사하다. 늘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아, 가, 감사는 말로 꼭 안 해도 표가 나요. 뭔가 왜냐면 자기도 너무 감사하니까 감사한 만큼 상대방에게 뭔가 또 해주고 싶고 해주고 싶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한테 아, 자, 자식이 밉상스러운 짓을 한다 해도 자꾸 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듯이, 아, 그래도 자식도 어, 다 이쁘잖아요. 그런데 이쁜 짓 하면 더 이쁘죠. 아, 그냥도 이쁜데다 미운 짓 해도 이쁜데다가 무조건 이쁜데다가 또, 또 예쁜 짓 하면 그 얼마나 더 이쁘겠습니까? 그러면 더 이렇게 해주고 싶고 잘해주고 싶고 또 뭐 해줄까 뭐 이런 생각을 늘 하는 게 부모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우리가 인간과 인간관계에서도 정말 그 사람의 처지를 생각하면서 그 처지에 어떻게 저런 마음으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아, 참, 음, 대단하다. 칭찬도 해주고, 아, 고마워해주고, 상대방에게도 아, 참, 저 사람 참 좋은 사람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고마워서라도 좋은 게 있으면 계속 주고 싶죠. 근데 아까 전에 사례처럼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은 결국은 끝이 안 좋아요. 그런 사람들 끝 좋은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왜 그렇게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과 이렇게 그런 안 좋은 경험을 했는 사람은 어, 점점점 그 사람들이 떠나거든요. 떠나요. 예, 그런데 보세요. 남은 자주 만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남은 자주 만나는 것도 아니고 남한테 좋다 소리 많이 들으면 뭐합니까? 또 안 듣는 것보다 듣는 게 좋겠지요. 어, 그렇지만 정말 좋아야 되는 거는 가족 간의 사랑이거든요. 그래, 가족 간에 텀 벌어진 것은, 텀 벌어진 거나 문제는 정말 그거는 해결하기 힘든 거예요. 그게요. 어, 쉽게 해결 안 됩니다. 예, 그거는 마음 풀기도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음, 우리가 어, 나는 내 자신이 잘한다고 했는데 상대방이 그 진주 같은 그런 고, 자기는 고통받으면서 자기는 손해보면서 자기는 힘들어해도 어, 뭔가를 이렇게 해주는 그 진주, 진주 같은 보석 같은 그 마음을 그렇게 어, 이제 안 좋게 그렇게 해, 돼지처럼 어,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하고의 관계는 영원히 이거는 회복할 수, 회복 불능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철이 없어서 뭐 조금 몰라서 그런 거는 또 해결될 수 있다라고 생각되지만 근본적으로 그런 악한 거를 자기 스스로 뉘우치지 않고는 어, 그런 것은 우리 뭐 가급적 잊으라 하지만 잊을 수 있습니까? 안 잊어지죠. 그게 뭔가 화해가 되고 그래 되고 깨끗이 돼야지 화해가 되는 거지. 어, 한쪽에서 그는 내가 용서한다, 뭐 나 다 잊어본다 이런다고 그게 해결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양쪽에서 깨끗하게 어, 이제 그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어, 이제 자기의 잘못을 알아, 알고 뉘우칠 때 그거는 저절로 풀려나가는 거지. 그렇지 않고는 한쪽에서 용서한다고 뭐, 아, 마음을 넓게 먹고 받아들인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그냥 아, 이제 그런 사람하고는 영원히 상대를 아, 이제 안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주변에 예, 예, 어, 진주도 진주도 진주를 닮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 아, 진주를 줘야 그 진주를 소중하게 여기고 감사하게 여기고 영원히 자기 가슴에 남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주를 돼지한테 던지면 정말 자기는 어, 힘들게 그 진주를 어, 모았다가 준 건데 그 진주 준 그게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그런 하나 인사이트, 통찰력, 어, 통찰력으로 어, 통찰력을 길러야 되는데 무슨 통찰력을 길러야 되느냐? 눈이 제일 어두워지는 게 이제 가족 간의 관계나 아, 부부 간의 눈이 어두워지면 사람 마음을 볼 수가 없거든요. 사람 마음을 볼 수가 없습니다.
어, 오죽하면 요즘 뭐 가스라이팅이니 소시오패스니 희한한 말이 나오겠습니까? 그게 가족관계는 부부관계에서 제일 많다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가까운 관계도 어, 어떤 사람이라도 항상 어, 사람의 마음을 어, 진단할 수 있는 예리한 통찰력을 기르는 공부를 요즘은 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 기술과 세상적인 공부를 많이 한다 하더라도 어, 이제 그런 진단 기술이 어, 어, 기술도 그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아, 이제 공부를 해서 처신을 해야만 두 번, 세 번 상처를 안 받고요. 허, 헛수고 안 합니다. 이 짧은 어, 시간에 어, 우리가 헛수고 하면서 시간 낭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여러분의 귀한 진주를 돼지한테 절대 던지지 마시고 어, 그 진주는 정말 그 진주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 진주를 던져야 됩니다. 말, 아무리 좋은 말도 그 말을 좋은 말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그 말을 해야 그 자기 말이 진주 같은 말이 됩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정말 돼지처럼 그것을 그 말을 짓밟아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예를 또 들리면 말했지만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이야기 들으면 그런 사람도 정말 있을까 의문이 드시겠죠. 그거 있는데 어떡할 겁니까? 제가 상담을 했는데요. 예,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세상은 제삼자 입장에서는 화해를 하고 살지 왜 저러나 하지만 다 사연이 있습니다. 예, 어, 다 그 맺힌 게 있기 때문에 그 맺힌 거는 서로 풀지 않으면 절대 안 풀린다는 거. 사람들은 자꾸 어떤 한 사람 보고 자꾸 풀어라. 네가 많이 배웠어. 네가 뭐 그 사람보다 형편이 더 좋아. 네가 어쩌니. 네가 뭐 음? 이해를 해라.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그건 아니거든요. 항상 푸는 거는 양쪽에서 같이 풀어야 되지. 한쪽에서 푼다고 이게 원리 물 그 저기 힘의 원리에서 이게 풀리는 거 아니고요. 한쪽에서는 그대로 있는데 아, 한쪽에서 푼, 풀면은 이게 또 문제가 또 생겨요. 그래서 양쪽에 풀리는 어, 그것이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살면서 고생해서 진주 만드는 거 아무한테나 던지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은 귀중하고 이 세상에서 사랑받고 고귀한 존재입니다. 어, 여러분들 어, 상처, 상처를 주는 돼지한테 그런 걸 던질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주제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좋으시면 공유 많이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